오늘 주제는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십 개월이 되었습니다. 지난 십 개월간 매주 다섯 개의 영상을 업데이트를 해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업의 모든 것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십 개월 동안 유튜브를 경험하면서 알게 된 영업과 공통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업과 유튜브의 공통점 첫 번째는요, 바로 학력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히려 학력이 좋으신, 높으신 분들이 의외로 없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머리가 너무 똑똑하면 몸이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죠. 영업은 실행력, 머리보다는 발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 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학력이 중요한가요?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잘 되시는 분들 보면 오히려 친근한 분들이 더 많이 잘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학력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 다시 말하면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죠. 아직 안 하고 계신 분들 반드시 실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처음이 힘들다라는 거죠. 어떠한 일이든 마찬가지지만 영업도 처음 고객을 늘려가는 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고객 오십 명을 모으기가 정말 힘든 거지만 오십 명의 내 고객님을 모시게 되면 오십 명에서 백 명은 좀 더 수월하게 간다는 거죠. 백 명이라는 고객님을 모시게 되면 백 명의 고객님을 통해서 이백 명으로 성장하는데 더 유연하게, 더 쉽게, 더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유튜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처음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이제 천 명을 모으게 되면 천 명에서 이천 명은 좀 더 수월하게 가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이든지 그 덩어리를 키우는 작업이 정말 힘든 거다. 눈덩이를 키우는 것이 정말 힘들지만 눈덩이를 키우면 키우면 갈수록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처음을 정말 버티고 이겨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돈이 없기 때문에 사업이 아닌 영업부터 시작하시는 거잖아요. 저도 보험 영업을 처음 시작할 때 들어갈 돈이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서울에 처음 올라올 때 삼백만 원 들고 상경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실패해도 마이너스 삼백이다 라는 마음이니까 솔직히 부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근데 요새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막 장비부터 신경 쓰시고 알아보시고 돈을 많이 투자하시는데, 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휴대폰으로만 다 합니다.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휴대폰으로 편집까지. 저는 솔직히 돈이 하나도 들지 않았어요. 큰 부담 없이 누구나 한번 다 도전해 볼 수 있는 분야라는 거죠. 자, 공통점 네 번째는요. 누가 잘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추측 예상은 할 수 있겠지만 그게 다 들이맞지 않더라고요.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사람 정말 영업 잘할 것 같은데 막상 해보니까 못합니다. 아, 이 사람 잘할 수 있겠어? 걱정했는데 반전 잘하더라고요. 유튜브도 잘 되신 분들 보면 이렇게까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고 관심을 받을 줄 몰랐다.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시작했는데 이렇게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잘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결국 반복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영업도 프로세스가 있거든요. 처음 고객 발굴부터 마지막 고객 관리까지 총 칠 단계 내지 팔 단계의 프로세스 과정이 있거든요. 그 과정이 계속 순환하는 겁니다. 그 일곱 개, 여덟 개 중에서 한 개라도 진행이 되지 않으면 계약이 창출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내가 어떤 컨텐츠를 찍을 것인가, 어떤 내용으로 찍을 것인가 아이디어를 고안하고 촬영에 임하고 마지막 편집에서 업데이트까지, 또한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 절대 채널은 성장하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저는 지난 십 개월간 매주 다섯 개씩 올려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습관이 돼가지고 올리지 않으면 막 불안해지고 뭔가, 뭔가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습관이 들었다는 거죠. 저는 평일에는 웬만하면 다 찍어서 하루에 한 개씩 올리자가 제 목표이기 때문에 열심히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의 구독자 수는 많이 늘고 있지는 않지만 저는 구독자 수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요. 제가 재밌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영업하는 분들께 제가 경험한 것들을 알려드림으로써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그분들의 성장을 돕는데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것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의의이기 때문에 저는 매일 지치지 않고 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유튜브 영업으로 돈 벌자.